안녕하세요, 매슬로입니다. 토트넘은 오랜 시간 걸출한 스트라이커들을 보유해왔습니다. 게리 리네커, 테디 셰링엄, 위르겐 클린스만까지 이름만 들어도 화려하죠. 하지만 8, 90년대 화려한 공격진을 보유했던 유구한 역사와는 달리 2000년대 접어들어 토트넘엔 수많은 공격수들이 왔다가 소리소문 없이 떠났는데요. 오늘은 2000년대 이후 토트넘 스트라이커 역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03년 토트넘은 팀의 핵심 공격수이자 맨유에서 복귀했던 레전드 테디 셰링엄이 떠나면서 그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 막중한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 셰링엄의 존재감과 상징성이 너무 컸기 때문에 글렌 호들 감독은 웨스트햄의 카누테를 비롯해 유망주 바비 자모라, 포스티가까지 알짜배기 공격수들을 대거 영입하게 되죠. 이들 중에서 검증된 자원인 카누테가 특히나 큰 기대를 받으며 입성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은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게 되는데, 이중 국적을 가진 선수가 아직 대표팀을 뛰지 않았다면 국적을 변경할 수 있다고 피파 규정이 새롭게 바뀐 것입니다. 이것이 왜 문제였느냐? 당시 카누테는 프랑스 연령별 대표팀을 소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국제대회 출전을 원했던 카누테가 아프리카의 말리 대표팀을 선택한 것인데요. 토트넘의 입장에선 자신들은 그가 프랑스 선수, 즉 유럽 연합 내 선수라고 판단해 대표팀 차출 부담이 없다는 점에서 영입한 것이었기 때문에 네이션스컵 차출이란 리스크가 생기게 된 것에 대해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카누테는 토트넘으로 입성한 지 반년 만에 네이션스컵에 나서면서 토트넘은 전력 손실을 입게 되죠. 이처럼 시작부터 좋지 않던 카누테는 이후 실책을 저질러 마틴 욜 감독으로부터 공개적으로 지탄받는 등 토트넘에서의 커리어가 꼬이고 말았습니다. 결국 그는 로비킨과 데포에게 주전 자리를 내주며 얼마인가 팀을 떠났는데요. 함께 입성한 바비 자모라와 포스티가 역시 상향된 무대에 적응하지 못하고 불과 1년 안에 모두 팀을 떠났습니다. 이들의 공백을 메운 것은 바로 일찍이 로마에서 임대온 원조 파라오 미도였습니다. 04-05 시즌 전반기 카누테가 저조한 폼을 보여 겨울에 긴급하게 데려와 로비킨의 파트너로 기용하기 시작했죠. 타겟터인 미도가 공중볼을 따내면 로비킨이 이를 잡아 득점으로 연결하는 서로의 호흡이 잘 통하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고, 토트넘은 이들의 활약 속에서 05-06 시즌 내내 리그 4위에 근접하며 오랜 기간 노렸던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을 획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선수단이 집단 식중독에 걸리는 불행이 찾아오면서 결과적으로 5위를 기록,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확보하는 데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 거둔 최고의 성적의 기쁨보단 아쉬움이 더욱 부각되었던 시즌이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능성을 본 레비 회장은 적극 지원을 하기로 결정하고 2006년 여름 분데스리가 정상급 공격수인 베르바토프를 레버쿠젠에서 데려옴과 동시에 앞서 임대온 미도를 로마로부터 완전 영입하는 선택을 내리게 되죠. 그렇게 현재까지 회자되는 베르바토프 로비킨 조합이 탄생했습니다. 베르바토프의 서브는 미도, 로비킨의 서브는 데포가 맡으며 토트넘은 두터운 공격진을 구축했는데요. 그러나 서브에 만족하지 못한 미도가 불성실한 태도를 보이게 되고 2007년에 그를 내보내고 찰튼에서 꾸준히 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한 리그 top class 공격수 데런 벤트까지 데려와 전력을 보강했습니다. 그런데 데런 벤트의 경우 토트넘의 전술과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영입이란 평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또한 수비 자원 보강이 1순위인 상황에서 백업 공격 자원에 큰 돈을 들여 영입하는 행보에 이해할 수 없단 반응이 대부분이었죠.
이처럼 이적 시장에서의 아쉬운 행보는 곧 성적 부진으로 이어졌고 결과적으로 마틴 욜 감독은 2007년 10월 경질되고 말았습니다. 그의 후임으로는 세비야에서 유에파컵 2연패와 코파델레 우승이란 성과를 낸 후안데 라모스 감독이 부임했는데요. 이처럼 토너먼트에서 강점을 지닌 그는 토트넘을 곧바로 리그컵 우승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2008년 여름 토트넘에게 대격변이 찾아오게 되는데, 먼저 로비킨이 리버풀로 이적하면서 베르바토프 로비킨 조합이 해체된 것입니다. 그를 보냄과 동시에 후안데 라모스 감독은 기술적인 축구로의 변화를 꾀하며 모드리치, 벤틀리, 지도산을 영입해 탄탄한 이선 자원을 구축했는데요. 그런데 맨유와 지속적으로 연결되던 베르바토프가 시즌 개막 후 맨유의 이적을 고수하며 태업성 행동을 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레비 회장을 찾아가 책상을 걷어차버리는 거센 행동도 불사해 맨유로 이적하는 데 성공하면서 갑작스레 베르바토프까지 잃고 말았습니다. 저메인 데포의 경우 지난 겨울에 포츠머스로 떠난 상황이라 최전방 공격수가 데런 벤트밖에 남지 않은 최악의 상황에 처하게 되죠. 따라서 토트넘은 급히 최전방 자원을 찾아볼 수밖에 없었고, 유로대회에서 러시아 돌풍에 일조한 스트라이커 파블류첸코를 영입함과 동시에 베르바토프를 맨유로 보내면서 성사된 계약 중 일환으로 유망주인 프레이저 캠벨을 긴급하게 데려왔습니다. 당연히 예상치 못한 변화로 인해 토트넘은 시즌 시작 후 최악의 출발을 보이게 되는데요. 외국인 용병들이 대거 수급되면서 발생한 소통 문제와 적응 문제, 긴급하게 영입된 파블류첸코의 전술적인 부조화, 기존의 데런 벤트 역시 위력을 보여주지 못하며 여러 문제가 난무했습니다. 결국 후안데 라모스 감독은 성적 부진으로 경질되고 말았죠. 이때 레비 회장은 고심 끝에 포츠머스에서 FA컵 우승이란 성과를 이룩한 레드냅을 위약금을 주고 데려왔습니다. 레드냅은 부임하자마자 공격진이 문제라고 판단, 리버풀에게 내준 로비킨과 자신이 포츠머스로 영입했던 저메인 데포를 겨울에 재영입하는 선택을 내렸는데요. 반 시즌간 나름 주전으로 도약했던 데런 벤트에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렇게 레드냅 체제에서 겨우 안정적으로 시즌을 마감한 토트넘은 또 한 번 리빌딩을 진행하게 되는데, 그는 데런 벤트와 프레이저 캠벨을 떠나보내고 포츠머스에서 자신과 함께한 장신 공격수 크라우치를 영입했습니다. 그렇게 토트넘의 최전방은 크라우치, 데포, big and small 조합이 책임지게 되죠. 그리고 파블류첸코와 로비킨이 이들의 서브 역할을 했습니다. 이미 포츠머스에서 발을 맞췄던 적이 있던 크라우치, 데포는 환상적인 호흡을 보여주며 수많은 득점을 합작하기 시작했고 0910 시즌 구단 창단 첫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란 성과를 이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듯 챔피언스리그 진출에 성공하면서 토트넘은 영입할 수 있는 선수들의 풀이 넓어졌고, 이때 반더바르트란 스타를 영입하며 전력이 한층 상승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새 시즌에 접어들어 데포의 부상으로 어쩔 수 없이 크라우치 원톱 체제가 가동됐고, 이때 레드냅은 반더바르트를 1.5선 내지는 2선으로 기용해 그가 득점을 노리는 형태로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레드냅의 구상이 딱 맞아떨어지며 이들은 챔피언스리그 8강을 이끄는 기염을 토하게 되죠.
반면 리그에선 5위를 기록해 챔스권 수성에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레드냅은 자신이 추구해오던 크라우치 대포 조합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빅4 진입을 위해서는 전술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리게 되는데요. 크라우치 원톱 시스템 또한 그의 행동이 너무 예측 가능하고 피니셔로서의 신뢰도가 낮은 탓에 공격수 교체가 필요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재정적으로 충족하지 않았던 토트넘은 공격수 수급에 어려움을 겪게 되죠. 이때 맨시티가 전력의 자원으로 분류한 아데바요르를 눈여겨보게 되고 맨시티가 그의 주급을 일정 부분 부담해주는 조건으로 그를 임대 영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레드냅은 그가 반더바르트와 함께 좀 더 유연하고 확장된 플레이를 해줄 것으로 기대했는데요. 이 무렵 입지를 잃은 크라우치와 로비킨이 팀을 떠나면서 크라우치 대포 조합은 해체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데바요르 원톱 체제가 시작됐죠. 레드냅의 기대처럼 아데바요르는 다이나믹한 움직임으로 반더바르트와 찰떡 호흡을 보였습니다. 11-12 시즌에 아데바요르는 17골 11도움, 반더바르트가 11골 7도움을 기록, 여기에 베일과 레넌이 가세하며 다시 한번 리그 4위를 이끌게 되는데요. 하지만 해당 시즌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리그 6위를 차지한 첼시가 거두면서 규정상 4팀이 진출해야 했기 때문에 4위인 토트넘이 밀려나며 챔피언스리그 진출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어찌됐든 실망스러운 결과 때문인지 레비 회장은 후반기 주춤했던 모습에 실망하여 레드냅의 경질한 선택을 내렸고 그의 후임으로 제2의 무리뉴라고 불리던 빌라스 보아스를 데려왔습니다. 빌라스 보아스는 부임과 동시에 자신의 스타일에 불일치하는 자원들을 대거 내보내기 시작했는데 아데바요르는 완전 영입한 반면 레드냅 경질 후 마음이 떠난 반더바르트는 과감히 쳐내는 선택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완전 영입한 아데바요르는 빌라스 보아스 체제에서 확고한 원톱은 아니었는데요. 태도 문제나 네이션스컵 차출 같은 이슈로 기존의 대포나 그에 영입된 뎀프시, 공격적인 포텐을 터트려 나가던 베일이 그의 공격적인 역할을 대신했습니다. 자, 베일은 기존의 측면에서 한정적으로 움직이던 것과 달리 빌라스 보아스 밑에서는 중앙으로 들어와 playmaking과 득점에도 관여하며 자유롭게 움직였는데요. 인사이드 포워드처럼 뛰며 해당 시즌에 21골이나 퍼부었고 이 시기의 주포는 사실상 베일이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아쉽게도 아스날과 승점 단 1점 차로 5위를 기록하며 챔스 진출에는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이후 베일은 막대한 이적료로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했고 빌라스 보아스는 그가 남긴 이적료로 대대적인 개편에 들어가며 베일의 유산이라 불리는 수많은 자원들을 영입했습니다. 이때 라리가에서 높은 골 결정력을 자랑하던 스트라이커 솔다도가 구단 역사상 최고 이적료에 토트넘에 입성하게 되죠. 그는 베일의 득점력을 대체해줄 자원으로 큰 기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솔다도는 모두가 알고 있듯 최악의 영입이 되고 말았습니다. 전술적인 부조화와 심리적 위축이 겹친 결과였는데요. 우선 빌라스 보아스는 전방 압박과 연계를 중시하는 원톱 시스템을 운영했습니다. 그러나 박스안 움직임과 마무리에 특화된 피니셔 스타일의 솔다도와는 궁합이 맞지 않았죠. 게다가 프리미어리그는 라리가에 비해 피지컬 접촉이 많기도 하고 보다 수준 높은 상대 수비수들에게 고전하다 보니 위축된 플레이를 펼치게 되면서 자신감마저 잃게 되었습니다. 이후에는 자신이 토트넘으로 오게 된 가장 큰 이유였던 빌라스 보아스 감독이 경질되며 회의감에 빠져 힘든 시기를 보내게 되는데요.
이후 소방수로 내부 승격한 팀 셔우드 감독은 솔다도가 아닌 아데바요르와 자신이 유스 레벨에서 육성시킨 해리케인을 더 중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토트넘의 최전방을 오랜 기간 책임지는 해리케인의 등장 배경이라 할 수 있죠. 그리고 어느덧 백업으로 전락한 베테랑 저메인 데포는 팀 셔우드 체제에서 확실히 입지가 줄어들며 결국 겨울에 미국 무대로 떠났습니다. 토트넘 레전드의 조용한 퇴장이었다고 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게 팀 셔우드 밑에서 점차 선발 기용 빈도를 늘려가던 해리케인은 어느덧 솔다도와 아데바요르를 제치고 주전 공격수로 발돋움하는 데 성공하며 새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포체티노가 부임한 뒤에는 데스크라인의 선봉장 역할을 하며 구단의 전성기를 이끌게 되죠. 그를 필두로 한 데스크라인의 포텐도 동시다발적으로 터지면서 이 시기의 토트넘은 리그 준우승과 챔피언스리그 결승 진출이란 쾌거를 이룩하기도 했습니다. 해리케인의 경우 토트넘에서 각종 기록을 경신하고 득점왕 3번과 도움왕 1번을 기록한 것은 물론 구단 역대 최다 득점자의 이름을 올리며 토트넘 역사상 최고의 스트라이커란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그의 명성에 비해 토트넘은 매번 우승의 문턱에서 주저하는 일이 반복됐고 결국 2023년 케인은 막대한 이적료를 남기고 뮌헨으로 이적하는 선택을 내렸습니다. 이 시점에서 새롭게 사령탑으로 부임한 포스테코글루는 케인의 직접적인 대체자를 구하기보단 히샬리송이나 손흥민을 톱으로 두는 방식 등 기존의 자원들을 활용하는 선택을 내렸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경우 21-22 시즌 한 차례 득점왕을 차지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일각에선 케인의 공백이 크긴 하나 손흥민이 그의 빈자리를 어느 정도 메워주고 토트넘의 득점력을 유지시켜줄 수 있다는 기대감을 표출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손흥민은 본래 측면에 강점을 둔 선수이고 전형적인 스트라이커의 역할까지는 감당하긴 어려웠던 만큼 토트넘은 케인 이탈 이후 확실한 원톱 부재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렇게 2024년에 접어들어 솔랑케를 비싼 값에 영입했고 솔랑케 체제가 현재까지 유지되어 오고 있는데요. 그는 케인만큼의 미친 듯한 득점을 보여주고 있진 않지만 쓰임새가 다양해 토트넘에게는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이번 프랭크 감독 체제로 새롭게 접어들며 그가 어떻게 활용될지 또 한 번 step up을 할 수 있을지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솔랑케는 케인의 완벽한 대체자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